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원래 플로방스 올리는 날인데요. 제가 <laughs> 플로방스는 내일 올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꽃향기분하고 요 아이 수제 공방분 이렇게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릴 건데요. 어제 냥이분 10,000원짜리 많지 않아서 너무너무 죄송스럽습니다. 다음에 많이 갖고 와서 한꺼번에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꽃향기 분으로 이렇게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이신 요 앤티크한 요 화분 수제 공방분 하고 해서 같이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 오늘 요 아이들 하고 해서 또 <laughs> 뭐가 있을까요? 아이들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로는요, 꽃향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꽃향기 분, 요 아이 두 개 느낌 같아요. 요 아이 두 개 느낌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세트 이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8.5, 여기도 8.5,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옵니다. 위에는 보시면은 정사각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는 물구멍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검정 색깔이잖아요. 요 검정 색깔은 흑유가 아닙니다. 검정 유약을 이렇게 발라서 검정 색깔로 나온 거고요. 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개당 43,000원, 두 개 묶어서 86,000원. 요 아이가 좌측입니다. 우측도 사이즈 똑같아요. 근데 꽃 색깔이 살짝 다르죠. 이렇습니다. 요 아이도 두 개 묶어서 86,000원인데요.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1번에서 보여드린 아이는 검정 색깔이었잖아요. 이렇게 검정 색깔이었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사각이면서 흰 바탕에 맞습니다. 근데 앞에서 보여드리는 키 차이가 이래요. 이 아이가 검정 색깔이 키가 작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렇지만 가격은 똑같다는 거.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8.5, 예, 앞에 것도 앞에 여기 8.5 나왔거든요. 정사각으로 8.5, 8.5 나왔는데 이 아이는 9 나옵니다. 높이 이 아이 10.2 나오네요. 요 검정거는 앞에서 9.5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더 커 보여요. 이 아이는 11이 나오네요. 자, 그렇습니다. 사이즈 달라도 가격은 같습니다. 이 아이도 43,000원, 43,000원 해서 86,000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아이를 두 개를 놓고 고민을 했어요. 이렇게 같은 꽃길이 갈까? 이렇게 보시면 같은 꽃길이죠. 근데 같은 꽃길이 가는 건 재미가 살짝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86,000원, 이렇게 두 개 묶어서 86,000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차이는 없는데요. 그래도 이파리가 많고 이파리가 적고 그거 차이점인 같은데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laughs> 앞에서 말씀드렸죠? 86,000원씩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같아요. 8.5 곱하기 8.9, 9.5, 10.
<laughs> 횡설수설 보시니까 8.5 나오죠. 머릿속에 지우개라 그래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8.5, 높이는 이 아이 11 나오네요. 사이즈 좋네요. 자, 이렇습니다. 사각이라 정리하기 좋죠. 예쁘죠. 그림이 정말 예뻐졌어요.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 아이 43,000원, 43,000원 두 개 해서 86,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그림이 더 <laughs> 뭐라 해야 되나, 좀 더 난이도가 있고 이 아이는 그림이 단순해서 그런가 사이즈 큰 차이 없는데요. 38,000원, 이 아이는 30,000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의 가격표는요, 저희가 붙이는 게 아니고 올 때부터 이렇게 붙여서 오는 겁니다. 보시니까 7.8 나오고요. 높이는요, 높이 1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38,000원, 다리 깔끔하죠. 이 아이 38,000원 예쁘네요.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 8, 높이 10.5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묶어 갈게요. 38,000, 3만 하시면은 68,000원입니다. 요번 <laughs> 아이까지가 꽃향기입니다. 요 장미꽃을 보니까 완전 정열적이죠. 굉장히 화려하고 예뻐요. 자, 그런데 가격은 68,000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9 나오고요. 높이는 13 나옵니다. 자, 이 아이 68,000원. 다리 이렇게 3개 달려 있고요. 물구멍 깔끔하죠. 자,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니까 또한 예쁘죠. 블루 색깔 예쁩니다. 굉장히 화려해요. 자, 보시니까 8.5, 높이 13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58,000원, 꽃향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시면 126,000원이고요. 짜잔, 오른쪽은 어떠신가요? 요 블루 칼라 너무 예쁘죠? 보시면 요 블루하고 요 블루하고 또 달라요. 그쵸? 상당히 예쁩니다. 요 아이는 68,000원짜리. 자, 사이즈 9.5 나오고요. 높이 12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장미꽃이 아니고 동백인가요? <laughs> 이 아이 68,000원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앤틱하고 예쁜 아이 사이즈 8.5 나오고요. 높이 11.2 이렇게 나옵니다. 아우, 정말 예쁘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 아이는 두 개 해서 116,000원, 이 아이는 126,000원 이렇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세요. 이번 아이는 수제 공방분이죠. 이 아이는 환원분이에요. 환원분이라도 이렇게 앤틱하면서 빈티지한 화분은 아마 드물 듯 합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다 100% 속파기분이에요. 아니구나, 물레 작업이구나. 원형은 물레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속파기분입니다. 그러면서 묵직합니다. 묵직하면서 안정감 있고 빈티지 하잖아요. 빈티지하고 앤틱하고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11 나오네요. 11. 내경은요 8.5, 8.5 이렇게 나오죠. 여기는 여기는 7.5 나오고요. 높이는 8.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얼마? 이 아이 7만원입니다. 자, 7만원짜리 이 아이가 우측, 좌측이고요. 이 아이는 우측입니다. 우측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도 끝에서 끝은 11 나옵니다. 내경 8.5 나오죠? 자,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7 나오네요. 자, 높이는 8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요, 살짝 낮아요. 키가 살짝 낮은데 키가 살짝 작아요. 그러면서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7만원, 7만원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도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계속 몇 점 더 올라갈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보여드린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들이죠. 이 아이 일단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16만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런 아이들이 정말 보기 드물죠. 보시니까 9.5, 내경은요 7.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내경 7.5, 여기 밑에 몸통은 11이 이렇게 나옵니다. 키 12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옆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그리고 옆에까지 이파리까지 싹 넘어갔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자, 이런 모양이에요. 자, 이 아이가 좌측입니다. 16만원. 자, 우측은 또 사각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이 아이 13, 내경은요 10.5 이렇게 <laughs> 말이 좀 이상했죠. 10.5 나오죠. 여기는요 7.5, 7.5 나옵니다. 높이 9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뒤에 보시면 이렇게 앤틱하고 정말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파란 꽃이에요. 가격은 이 아이 15만원입니다. 이 아이 15만원, 이 아이 16만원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요런 디자인, 요런 모양은 속박이 아니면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이렇습니다. 요런 아이들의 수양 멋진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작품이 될 듯 합니다. 자, 여기 원형의 사이즈 내경 재어 드릴게요. 5.5 나옵니다. 5.5 나오지만요, 밑에를 보시면은 9.5 나와요. 그쵸? 요렇게 마름모꼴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키는 어떻게 됐냐? 10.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얼마냐고요? 이 아이 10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10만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예쁘죠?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 아이도 11만원이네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2 나옵니다. 내경은요? 내경은 9.5. 여기는 내경은 어떠냐? 여기는 6.5 나오고요. 높이는 8.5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 아이는 11만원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앤틱하고 멋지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자, 이 아이는 원형입니다. 원형. 세 개가 똑같습니다. 사이즈 똑같아요. 가격 똑같습니다. 해서 이 아이 세 개 한번 세트 묶어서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겉에서 겉은 7 나옵니다. 내경 재어드리니까 5.5 이렇게 나오고요. 키 10.5 이렇습니다. 자, 똑같아서 하나만 재도록 하겠습니다. 7만원, 7만원, 7만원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도 정말 예쁘죠? 이렇게. 가격을 보시니까 7만원 이렇습니다. 자, 해서 3개를 하시면 21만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는 3개 똑같이 가는 거니까 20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어떠신가요? 이 아이도 사각입니다. 높은 사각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빨간 꽃, 이 아이는 파란 꽃 이렇습니다. 사이즈. 자, 겉에서 겉은 8. 거의 9가 다 나오네요. 자, 8.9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경은 6.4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6.4이고요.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11만원. 정말 앤틱하고 예뻐요. 자, 이렇습니다. 꽃이 다 옆에까지 싹 둘렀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뒷면만 꽃이었고요. 다 있습니다. 여기 옆면에 꽃 있죠. 앞면에 꽃 있죠. 여기 옆면에 꽃 있죠. 그래서 이 아이 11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보실게요. 이 아이 사이즈. 겉에서 겉은 9 나옵니다. 내경은요 6.5 나오죠. 여기도 6.4, 높이는요 9.5 이렇습니다. 자, 여기는 살짝 그래도 둘렀어요. 이렇게 둘렀습니다. 해서 이 아이는 8만원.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가 꽃이 더 많잖아요. 그치? 옆에까지 싹 돌아갔죠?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해서 이 아이는 8만, 이 아이는 11만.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다는 거 이렇게 가까이서 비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쁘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습니다. 모양새 똑같죠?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꽃 색깔도 달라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입술 전 여기에도 똑같아요. 그쵸? 모양새가 똑같아서 제가 같은 아이끼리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사이즈 보시니까 8, 높이 10.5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여기도 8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는 10. 이 아이가 0.5 키가 큽니다. 이 아이는 10, 키가 이 아이는 10.5 이렇습니다. 모양새 똑같아요. 가격 똑같습니다. 자, 6만원. 이 아이도 6만원 이렇습니다. 어떠신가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6만원, 6만원 해서 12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도 원형입니다. 이런 아이들은요, 순물레예요. 속파기가 아니고 순물레입니다. 자, 사이즈 똑같죠? 자, 이렇습니다. 11만원, 11만원 이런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1 나오고요. 높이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내경도 재어드릴게요. 내경은 8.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보시니까 이 아이 11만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가 좌측입니다. 우측은 제가 보시니까 이렇게 찍힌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다가 큐빅을 하나 붙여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10 나옵니다. 높이 10.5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아이도 11만원인데요. 이 아이 이렇게 찍혔으니까 8만원에 드릴게요. 오른쪽 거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여기다가 제가 큐빅을 예쁜 거 하나 붙여서 표시 안 나게끔 해서 <laughs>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아이 몇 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7만원, 이 아이는 5만원인데요. 이 아이 너무 예쁘죠? <laughs> 정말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6.5 나옵니다. 내경은요 4.5 이렇게 나오고요. 높이 9.5 이렇습니다. 보라 색깔 꽃인데요. 정말 예뻐요. 자, 이 아이 이렇게 해서 5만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납작하면서도 모양새가 또 독특하니 예뻐요. 자, 요런 아이들, 독특한 아이들 어디서 봅니까? 어디서 봐요? 토끼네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사이즈 9 나오고요. 내경은 7 나오고요. 높이는 8 되겠네요. 자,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7만원, 5만원 하시면 12만원이네요. 자, 이번 아이도 정말 독특하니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정말이지 <laughs> 감성 있죠. <laughs> 정말 감성 있습니다. 아, 모양도 독특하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근데 뭐를 심어야 될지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언니분들 식재해서 사진 주시는 거 보면 정말 기가 막히게 심으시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가져가셔도 걱정은 없을 겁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또한 그렇죠. 사이즈 내경재입니다. 6.5 나와요. 자, 여기는 보시면 3 나오겠습니다. 높이 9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6만원입니다. 자, 좌측 6만원입니다. 우측도 모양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 8.5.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2.2 나오고요. 높이. 자, 높이 한번 보실게요. 높이는 6.5 나오겠네요. 자, 이렇습니다. 6만원, 6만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그냥 하나씩 낮게, 요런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진열해놔도 장식해놔도 정말 예쁠 듯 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식재 안 하셔도 가져다가 그냥 장식해 놓으셔도 예쁘니까 하나씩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각자의 몸값은 6만원입니다. 아, 요번 아이들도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요. 정말 요번 아이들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블루 색깔이에요. 자, 블루 색깔인데 요런 아이들은 속박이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속박이 아니면 나올 수가 없다고. 자, 사이즈 수영 있는 아이들 데려다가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4.5 나옵니다. 높이 8.5, 요 아이 6만원. 자, 요 아이 6만원입니다. 요런 아이 너무 예쁘죠? 요렇습니다. 자, 사이즈 내경요 7.5 나오죠? 여기는 5 나옵니다. 높이는 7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요게 찍힌 것처럼 보이는 거는 의도하에 이렇게 나온 거니까 뭐 이상이 없다는 거. 요 아이도 6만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색상도 예쁘고 디자인 예쁘고 그렇습니다. 요 아이도 <laughs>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 보시니까 9, 9, 내경은 7. 자, 여기는요 6.5, 내경은 4.5 이렇습니다. 높이는요 8.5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 아이는 7만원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자, 7만원, 6만원, 6만원입니다. 여기서 묶지 않을게요. 그냥 좋으신 거 가져다가 식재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시라고 묶지 않았습니다. 6만원, 6만원이고요. 이 아이만 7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요 창신기 좋은 아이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블루 칼라 정말 예쁘죠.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죠. 위에는 흐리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진하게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창심을 수 있는 아이인데요. 가격 대비 너무너무 괜찮죠. 자, 이렇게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은 자, 보시니까 19, 19 나옵니다. 키 높이는요 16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 아이는 한 개당 22,000원짜리고요. 자, 22,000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포개서 놓고요. 이 아이는 높은 아이입니다. 사이즈. 자, 이 아이도 내경 재어 드릴게요. 내경 17 이렇게 나오죠. 자, 키 한번 보실게요. 10, 24, 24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2만원짜리입니다. 22,000원짜리 두 개, 2만원짜리 하나 이렇게 하시면은 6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 색깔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이 22,000원짜리 하나 있죠. 2만원짜리 두 개, 높은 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62,000원인데요. 앞에서 사이즈 젠 거하고 똑같아서 안 잴까? <laughs> 잴게요. 자, 17 나왔을 겁니다. 19 나왔네. 요 아이가 19 나오고 요 아이가 17 나올 거야 아마. 19 나오죠. 그리고 높이 16 이렇습니다. 22,000원. 요 아이가 17 나오죠. 네, 맞습니다. 요 아이가 17 나와요. 높이는 22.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원형 창심을 쓴 아이 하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아이, 가성비 정말 좋은 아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세 개 하시면은 62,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큰 대품입니다. 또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가 몇 분께서 주문을 주셨는데 없어가지고 저번에 못 드렸거든요. 근데 많지도 않아요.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니까 30이 나옵니다. 큰 화분이에요. 굉장히 큽니다. 높이를 보시면은 24 이렇게 나오는데요. 앞뒤로 다 똑같아요. 조각을 해서 요 나무를 다 이렇게 해놨는데요. 여기에 맞게 뭐든 다 심으시면은 멋진 작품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랬듯이 여기에 맞춰서 요 줄기하고 여기 심는 아이들 그거하고 똑같이 맞춰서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정말 멋진 작품이 나올 듯 합니다. 요 아이는 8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와인잔처럼 생긴 아이, 이 아이가 꿈 공방인가 아마 그럴 듯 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11.5 나와요. 내경은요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높이 9.2 이렇게 나옵니다. 칼라 보실게요. 칼라 보시니까 노랑이죠. 이 아이는 옥색깔입니다. 이 아이 꽃분홍 색깔 이렇게 칼라 세 가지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5,000원이에요. 3개 하시니까 45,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위에 전이 없는 아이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는 이렇게 전이 있어서 키가 살짝 아주 똑같네. 키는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보시면 살짝 커 보이는 느낌, 그런 느낌 드는데요. 근데 이 아이는 또 깔끔한 느낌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 내경 11 나오죠? 자, 아니구나. 겉에서 겉 11.5 나오죠. 내경 10.5 이렇게 나와요. 자, 높이 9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칼라 있습니다. 여기는 보라 색깔, 연분홍 색깔, 연한 분홍 색깔이 있습니다. 옥 색깔이 있죠. 그리고 여기 빨강 있고요. 여기 노랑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는 가지각색으로 다 있어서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가격은 개당 15,000원이고요. 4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도엔도 락분입니다. 이 아이 도엔도 락분은 롱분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니까 10 나오네요. 내경은요? 내경은 9.5 보시면 되겠고요. 높이는 16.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가 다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투각으로 다 따놔서 밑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또 밑에도 투각을 따놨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죠? 자, 이 아이 가격은요 24,000원짜리입니다. 5개 다 하시면 120,000원, 아니시면 좋으신 색상 칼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개당 24,000원이에요.
자, 요번 아이 예운분입니다. 이 아이 예운분 원형이면서 높은 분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12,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9 나오네요. 그러면서 내경은 7.5, 높이는 11.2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칼라는요, 비치, 빨강, 노랑. 이 아이는 보라 색깔입니다. 보라, 이 아이 흰색, 블루, 분홍 색깔 이렇게 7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12,000원짜리 7개 하시면 84,000원, 개당은 12,000원짜리입니다. 이번 아이는 15,000원짜리입니다. 사각이면서 높은 분이죠. 8 곱하기 11인가 <laughs> 그럴 겁니다. 8 곱하기 11. 어디 한번 맞나? 네, 맞습니다. 8 나오죠. 겉에서 겉입니다. 내경은 6 나오고요. 높이 11 나옵니다. 이렇게 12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칼라는 여기에서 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단가가 올라가 갖고 더 많이 묶으면 금액이 크게 나와서 제가 일단 이렇게 6개 묶어봅니다. 6개 묶으면 90,000원이고요. 개당은 15,000원. 좋으신 칼라 선택해서 가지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15,000원짜리 3개, 그리고 12,000원짜리 3개 이렇게 한번 묶어봅니다. 자, 이렇습니다. 좌측 거는 15,000원짜리, 우측 거 3개는 12,000원짜리인데요. 자, 여기서 색상은요, 제가 골고루 다 넣어봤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뭐 칼라 빠진 건 있겠죠. 블루 색깔 빠졌을 테고 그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이 아이 앞에서 보여드렸잖아요. 8 곱하기 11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15,000원짜리 보실게요. 8 나옵니다. 내경은 6.5 나오고요. 높이 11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가 15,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죠. 12,000원짜리 보실게요. 사이즈 8 나옵니다. 여기 6 나오고요. 높이 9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칼라는요, 제가 골고루 섞었습니다. 자, 똑같은 색상이 아니고 골고루 섞었으니까요. 앞에 거 그러시면은 이렇게 3개 3개 섞어서 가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81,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예운입니다. 이 아이는요, 9,000원짜리죠. 자, 배불뚝이 9,000원짜리, 사각 9,000원짜리 이렇게 4개 4개 해서 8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9,000원짜리 배불뚝이 사이즈 내경 5.5 나오고요. 높이는 6.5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 보라 색깔입니다. 노랑이고요. 빨강이고요. 비치입니다. 자, 이 아이는 9,000원짜리 사각이에요. 사이즈 보시니까 7.2 나옵니다. 내경은요 5.5, 높이 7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요.
분홍 색깔입니다. 블루, 흰색, 이 아이는 그린 색깔. 이렇게 색상 없는 아이들 골고루 섞어서 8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하시니까 72,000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 아이는 막대기분이죠. 자, 이렇습니다. 막대기분 만원짜리죠. 자, 이렇게 보시니까 6, 내경은요 4.2 나옵니다. 자, 높이는요 11.5 이렇게 나오고요. 칼라감 정말 예쁘죠. 자, 이렇습니다. 여기에 보시니까 블루 색깔, 분홍 색깔, 그린 색깔, 보라 색깔도 예뻐요. 자, 만원짜리 뒤에 보시니까 5, 4개 있습니다. 앞에 7,000원짜리죠. 이렇게 콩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UI 콩분이에요. 작은 겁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5.5, 내경은요 4.2 나오고요. 높이 7.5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은요 골고루 제가 겹치지 않게 골고루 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요 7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7,000원짜리니까요 만원짜리고 그렇게 해서 75,000원에 드려보시는데요. 이 아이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이만 가져가셔도 되겠고, 요것만 필요하신 분은 색상 넣어서 저 막대기분 만원짜리만 가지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섞어서 골고루 가지고 가시라고 이렇게 한번 섞어 봅니다. 이번 아이는요 도엔도입니다. 이 아이 도엔도는요 큰 롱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17이 나옵니다. 자, 내경은요, 내경은 14가 나오고요. 자, 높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높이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보시니까 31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한 개당 75,000원입니다. 한 개 하시면 75,000원입니다. 두 개 하시면 150,000원이에요. 자, 150,000원 두 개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이 아이 36,000원짜리 수목공방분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니까 11 나오죠. 높이는요, 높이는 이 아이도 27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두 개 가지고 가신 분께는 이렇게 하나 넣어서 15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자, 오늘 이 마지막 영상은요 도엔도로 이렇게 합니다. 이 아이는 큰 사이즈 대품입니다. 제가 돌림판에 이렇게 올려놓고 돌려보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돌림판도 다 안 올라가서 여기다 판때기를 올려놓고 이렇게 한번 올려봤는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보시니까 15.5, 22, 25, 25 나옵니다. 내경은 22 이렇게 나오고요. 자, 높이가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30.5 이렇게 나와요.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가격도 큽니다. 자, 가격도 대품이죠. 12만원입니다. 이 아이 12만원에요. 그냥 안 갑니다.
여기 토화분 UI가 딱 하나 있는 아이 여기다 넣어 드릴게요. 이 아이도 큰 사이즈입니다. 18.5 나오고요. 높이는요 16.5 나오는데요. 이 아이가 아마 36,000원이니까 그렇게 제 머릿속에 있는데요. 확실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도엔도 큰 사이즈는 뭘 식재해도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죠. 군생도 좋겠고요. 뭐 관엽도 좋겠고 다 좋습니다. 나무도 좋겠고. 자, 이렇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